자, 삼십오 번 보면 함수 에프엑스와 그 역함수의 교점의 x좌표가 일일 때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함수 에프엑스를 굳이 수직선, 아, 좌표 평면 위에 올릴 필요는 없고 그냥 이걸 에프엑스라고 잡아. 그러면은 어, f의 역함수면 y는 x에 대칭되는 거지. Y는 x에 대칭되도록 그냥 그려주면 돼. 그지? 요게 이렇게 생겨주면 임마는 f의 inverse x다. 그지? 그러면 굳이 내가 이 그래프상에서 f 역함수랑 자기 자신 원래 함수의 역함수는 이 교점이 의미하는 건데 굳이 내가 이 문자까지 있는 이 식에서 역함수를 찾아낼 필요는 없다는 거지, 맞지? 그럼 뭐야? 왜, 왜 안 찾아도 돼? 여기서 y는 x랑 에프엑스도 같이 지나가니까 굳이 역함수를 찾지 말고 y는 x랑 에프엑스의 교점의 x좌표가 일이라는 걸 가지고 문제를 푼다는 거거든. 그러면 이 엑스 플러스 a와 x가 같은 그때의 x값. 그럼 x는 마이너스 a인데 그 값이 일이라는 거라. 그럼 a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지, 그지?